여기는 호주 시드니. 오늘은 글로벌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에 방문해 메뉴를 살펴보고 커피도 한잔 해보겠습니다. 저는 스타벅스 더 록스점에 방문했는데 이 층 규모 멋진 건물에 위치한 스타벅스였습니다. 호주 스벅만의 메뉴도 보이고 한국에서 판매 중인 것도 보입니다. 호주 롱블랙 사천구백오십 원, 한국 아아 사천칠백 원, 호주 카페라떼 사천구백오십 원, 한국 카페라떼 오천이백 원, 호주 핫초코 사천구백오십 원, 한국 핫초코 오천구백 원. 한국 스타벅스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제 호주보다 비싼 것도 많네요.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부담스러울 가격입니다. 저는 아아톨 사천구백오십 원. 주문법, 사이즈 모두 한국과 같고 강렬한 쓴맛까지 정확합니다. 다만 외국 스타벅스의 특징인데 한국에 비해 얼음양이 적어요. 그래도 익숙한 맛에 마음이 편해졌고 카페인 수혈 제대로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